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염려는 신앙생활에 어울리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에 염려에 대한 교훈을 주셨습니다. 긴 단락이기 때문에 그 중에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또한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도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염려하지 말라고 명령했던 바로 그 바울이 염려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무엇을 왜 염려했습니까? 오늘 성경 본문은 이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개역개정 성경은 오늘 성경 본문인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에 바울의 참된 자랑이라는 소제목을 붙입니다. 이 단락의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바울은 자기가 육적인 측면에서 자랑할 것이 있으나 자랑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둘째, 바울은 오히려 자기가 사역자로서 받은 고난을 사랑, 자랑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기를 내세우는 왜곡된 간증도 아닙니다. 따라서 바울은 그의 생활과 사역에 대해서 염려하는 것이 아닙니다. 셋째, 바울은 자기에게 그러나 한 가지 염려거리가 있으니 바로 모든 교회의 안녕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성경 본문 해당 귀절을 읽겠습니다. 이 일에, 이 외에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이 염려가, 이 공감이, 이 불같이 일어나는 안타까움이 바울을 바울되게 했고 바울의 사역을 가능하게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바울의 고백을 이해하십니까? 여러분은 그 바울의 마음을 공감하십니까? 염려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는 이방인의 염려요, 다른 하나는 그리스도인의 염려입니다. 위에서 언급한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지만 이방인의 염려를 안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염려에 대한 교훈 산상수훈은 아까 읽었던 삼십일 절, 삼십이 절로 끝나지 않고 삼십삼 절, 삼십사 절로 이어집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는 그리스도인의 염려입니다. 관심이라고 하기는 너무나 무겁고 너무나 귀해서 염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바울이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에서 토로했던 염려가 바로 이런 염려였습니다. 바울의 염려는 모든 교회를 염두에 둔 염려였습니다. 바울에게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것이 바로 모든 교회를 위한 사역이었습니다. 바울은 모든 교회를 마음에 두고 있었기 때문에 남다른 사역, 바로 성경적인 사역을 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한 교회 한 교회 전념을 했지만 한 교회를 위한 사역이 한 교회를 위한 사역만으로 끝나지 않고 모든 교회를 위한 사역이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종교개혁 오백사 주년을 맞아 한국교회가 개혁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유난스럽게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기념했지만 과연 한국교회는 개혁되었고 정상화되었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국교회의 어두운 현실 가운데서도 한 가지만이라도 집중적으로 다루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한국교회가 안고 있는 고질병인 개교회주의입니다. 교회의 공공성, 보편성에 대한 질문입니다. 한국교회는 바울처럼 모든 교회를 위한 염려를 하고 있습니까? 자신 있게 그렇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한국교회는 개교회주의에 매몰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한국교회를 망치고 있습니다. 한 신학자는 개교회주의가 아니라 개교회 우상주의라고까지 극단적인 표현을 썼습니다. 이기주의를 벗어나야 될 한국교회가 개인적인 차원의 교인의 이기주의뿐만 아니라 집단적 차원의 교회 이기주의에 빠져 있습니다.
개교회주의는 단순히 교회의 문제를 일으킬 뿐 아니라 교회의 본질을 훼손합니다. 교회는 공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의 사 대 특성으로 하나요, 거룩하고 보편적이며 사도적인 특성을 듭니다. 여기서 교회의 공공성을 보편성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그 교회들이 다 하나입니다. 그리고 각 개교회들은 함께 전체 교회를 이루며 교회로서의 보편성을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교회는 한때 성장과 열심을 자랑했지만 오늘날 정체와 쇠퇴라고 하는 절망적인 상황을 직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교회 성장 과정에 이미 개교회주의의 문제가 배태되어 있습니다. 먼저 한국교회 초기에 채택한 삼자 정책, 곧 스스로 전하는 자전, 스스로 교회 재정을 감당하는 자립, 스스로 교회를 운영하는 자치가 한국교회 성장의 원동력이 된 것은 틀림없습니다. 근데 특별히 자립은 개교회 중심주의라는 예상치 못한 유산을 남겼습니다. 곧 개교회 자립이라는 당면 과제에 급급하다 보니 다른 교회는 아랑곳하지 않게 되었고 교회 전체도 보지 못하는 소아병적 기질을 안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십 세기 후반 폭발적인 교회 성장의 기초가 되는 교회 개척에도 많은 문제가 나타났습니다. 전도는 교인이, 교회 개척은 교회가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개척도 개인 사역으로 진행하다 보니 결국 개인의 종교 사업으로 끝나고 마는 상황이 벌어지곤 했습니다. 그래서 한 학자는 한국교회 목회자를 자영업자라고 표현한 바 있습니다. 말이 교회 개척이지 실상은 새신자 전도 중심의 새로운 교회가 아니라 교인 수평 이동 중심의 명색만 새로운 교회를 개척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그런 개척이었습니다. 더구나 교회 브랜드를 통해 자기 증식을 하는 것을 교회 개척이라고 착각하는 교회들도 나왔습니다. 물론 교회 독특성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특정한 교회가 아니면, 그런 교회 스타일이 아니라면은 교회가 아니라고 하는 교회의 개별성, 교회의 특, 특별성을 교회 공공성 위에 놓는 것은 잘못입니다. 이런 현상은 당연히 많은 문제를 양산했습니다. 첫째, 교회가 성장하면 목회자는 그 과실, 그 성과의 대가를 맛보려고 연연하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교회의 잘못된 주인의식입니다. 이런 목회자가 교인들에게 모든 교회를 바라보는 넓은 시각을 가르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목회자만 아니라 성도들도 개교회주의, 개교회 우상주의에 빠져버리고 헤어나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적어도 장로교인 본교단은 목사가 개교회 소속이 아니라 노회 소속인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개교회 청빙을 받지만 교회 노회의 파송을 받습니다. 따라서 목사는 개교회의 주인이 아닙니다. 개교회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목회자는 하나님의 종이요 노회의 일원이며 개교회에 섬기는 사람일 뿐입니다. 둘째, 교회 규모가 교회 성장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이런 풍조가 만연하다 보니 목회자 후보생조차 목회자가 되기 전부터 그릇된 생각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어느새 목회를 놓고 이익 붙여 따지는 태도가 팽배해지니 소명이니 헌신이니 하는 말이 다 부질없어졌고 손해보는 사람만 바보꼴이 되었습니다. 약삭빠른 삯꾼이 늘고 목회 경쟁을 들고 승자와 패자가 갈리는 양극화가 나타났습니다. 교회 개척은 교회 개척 무한 경쟁이 되고 말았습니다. 동료의식은 사라진 지 오래되고 승자 독식의 현장이 되고 말았습니다. 크든 작든 교회는 그 교회의 진정성으로 판단받아야 되는데도 말입니다. 심지어 꼬리가 몸통을 흔든다고 규모 큰 교회가 교단을 좌지우지하는 현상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장로교회답지가 않습니다. 셋째, 근본적인 문제요 가장 큰 문제는 이런 이기심의 발로에 머물지 않습니다. 교회 개척 등 교회 사역을 이익의 관점에서 접근하다 보니 당위성이 아니라 가능성이 기준이 되고 말았습니다. 될 만한 곳에는 집중현상이 일어나고 불모지나 정작 필요하지만 조건이 나쁜 곳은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가령 수년 전 전국에서 가장 복음화율이 낮고 교회가 적었던 울산 지역을 상대하여 상대로 교회 개척 관련 역사 연구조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보고서는 교회 개척이 개인적으로 진행되다 보니 성과도 적고 질이 멸멸하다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제안한 바가 교회는 노회 등이 중심이 되어 공적으로 진행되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공적인 교회 개척입니다. 한편 이런 맥락에서 오늘날 사실상 교회를 폐쇄한데도 정식 보고를 하지 않은 채 이름만으로 존재하는 유령교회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과연 누구를 위한 교회입니까? 이런 판국이니 한국교회가 공공성을 따지는 공공신학을 논하고 공공사역을 논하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교회의 공공성이 전제되지 않은 채 무슨 공공성을 말합니까? 한국교회는 다시금 우리의 현주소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바울은 한 교회 한 교회를 위해 사역할 때 전심전력을 기울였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 너희를 낳았음이라 라고 말합니다. 갈라디아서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라. 그러나 바울은 아버지였지만 주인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자기가 낳았지만 그 교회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한 교회의 목회자였지만 한 교회만의 목회자가 아니었습니다. 물론 우리는 물리적으로 한 교회를 위해서 일할 수 있습니다. 한 교회의 목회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교회를 보고 모든 교회를 안아야 됩니다. 개교회주의, 개교회 우상주의는 목회자가 솔선수범해서 깨트려 나가야 됩니다. 그래야 성도들도 깨우치게 됩니다. 종교개혁 당시에 로마 가톨릭 교회 성직주의를 문제 삼았습니다. 성직자부터 변화가 시작돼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종교개혁의 산물인 개신교회도 성직주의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성직자부터 변화가 시작돼야 됩니다. 물론 성직자만 문제는 아닙니다. 그러나 성직자가 먼저 나서지 않고서야 어떻게 성도들이 변할 수 있겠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은 성직자를 양들이 쫓아다녀야 할 목자인데 양이 무엇을 보고 쫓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 목자의 그 양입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오늘날 한국교회를 망치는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개교회주의입니다. 개교회는 근본적으로 이기주의입니다. 이기주의는 성숙할 수 없습니다. 한국교회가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미성숙에 머물고 죄와 허물을 되풀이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경고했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이십 절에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곳에 들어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는 말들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한국교회가 어쩌다가 토사물이 되고 더러운 구덩이가 됐습니까?
이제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중세교회가 한참 어두웠을 때 하나님은 프란시스코라고 하는 평신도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부탁했어요. 내 교회를 다시 세우라. 그게 바로 프란시스코에게 주어진 성 다미엔 교회의 재건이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교회를 세워야 됩니다. 근데 우리들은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신학으로, 기독교 교육으로, 교회 음악으로 이곳에 모인 사람들입니다. 먼저 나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나선 우리들을 제껴놓고 성직자를 제껴놓고 평신도에게 부탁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평신도를 험, 폄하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교회를 세우는 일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가 그 현장에 있기를 바랍니다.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바울의 마음입니다. 바울의 염려입니다. 바울의 고백입니다. 이런 동료의식, 이런 공동체 의식을 회복해야 됩니다. 개혁한 교회는 계속 개혁되어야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종교개혁은 개혁하라고 했지 분열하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은 모두 다 동시에 교회 일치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개신교는 이런 모든 교회에 대한 염려를 잃어버린 지 오래되었습니다. 개교회주의, 개교단주의에 빠져서 허덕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열의 주범이라는 혐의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라도 한국교회를 개혁하려면 한국교회의 고질병인 개교회주의, 개교회 우상주의부터 타개해야 됩니다. 목회자부터 앞장서야 됩니다. 이것이 종교개혁 오백사 주년을 맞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바울의 고백이, 고백을 통해 던지는 영적 경고라고 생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